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드디어 저의 홈그라운드로 다시 찾아오셨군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이님.
아하, 이거 진짜 럭키블럭 배틀에서 계속된 연패로 이거 지난번에 NPC한테도 져가지고 오늘은 제가 유타님을 이겨서 그 스트레스를 풀어볼까 해요.
무슨 제가 스트레스 해소 유타입니까?
제 말 들으세요. 아시겠어요? 그냥 지세요. <laughs> 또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준비된 럭키블럭은 오랜만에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일반 럭블을 준비해봤습니다. 지난번처럼만 너무 갭 차이만 안 나면은 무난한 승리가 예상이 되는데요.
이런 오리지널 함에서는 제 행운이 빛을 발하죠?
아니죠. 가봅시다. 아, 훔쳐. 엠페르트?
하지만 뭐 레이스 초반이니까.
헤라크로스.
어? 라티아스?
어, 뭐야, 전설인데? 안 잡으세요?
아니 뭐 라티아스 저 정도면 이제 갭이 안 차가지고.
어, 크레베이스. 아, 프리저는 맨날 뜨네 무슨. 자, 기가이어스.
잠시만요.
뭐죠?
기력이 덩어리 5개가 나왔는데 이거 다 써도 됩니까?
에? 아, 약간 이거는 이렇게 뜬 적이 없는데? 아이템에서?
근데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이거는 제가 한 번도 떠본 적이 없어서 금기템 이런 걸 안 하긴 했는데 일단 떴으니까 쓰시죠. 캔카. 자, 여태까지 지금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 안 뜨고 있어요. 뭐죠?
칠색조 이건 못 참지.
와, 뭐야?
그렇지. 어?
오, 잡았네.
잠시만요.
자, 그럼 저도 이제 슬슬 뜨나요? 뚜시. 아, 쉘곤. 나와라 전설. 아, 코스모그 뭔데? <laughs> 아, 진화를 못 시키잖아 이거.
셀곤? 이 친구 보만다 되던 그 친구 아닌가?
아이, 맞죠. 근데 어차피 이상한 사탕이 안 때려. 아니, 저기요? 제 건데 허락 좀 맡으시죠?
제게 아니었나요?
아, 이분 진짜. 자, 일단 코스모그는 일단 보류 패스. 자, 오, 이상한 사탕 30개? 아, 근데 30개로는 코스모그 진화 못 시키는데. 아, 아니다. 한카레스 나이트. 어, 뭐야, 마스터 학습장치. 뭐야, 학습장치. 인텔리레온. 아, 얘라도 데려가자 일단. 아, 어치르돈. 아, 화석. 아, 아니야. 스타팅 왜 이렇게 많이 떠?
버섯모. 잠깐만, 이 친구 100% 확률로 수면가루 뿌리는 그 친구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수면가루가 있어야죠, 잡았을 때.
끌끌. 어차피 마스터볼 지금 10개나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상자 레일까지 왔고요. 여기 안에 항상 뭐야, 오늘은 왜 한 개 들어있냐? 자, 첫 번째 갑니다. 뚜시. 아, 루나라. 잠깐만, 이거는 또 못 참고요.
자, 그 다음 제 포켓몬은?
아, 코바루온. 정의의 포켓몬.
코바룬. 정의 포켓몬은 못 참지.
자, 단칼빙. 고릴타. 아니, 뭐 오늘 다 뜨는데 이거. 님피아. 쓰고 싶긴 한디 아니야. 오, 마스터볼! 잡아야지 그러면은 고릴타도. 마볼 또 나왔네.
잠깐만, 암흑가오? 이번엔 한번 써봐야지.
자, 레일의 끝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거 오늘도 역시 이거 루나라에서 끝나나요?
기압의 머리띠 나쁘지 않아. 따라큐? 따라큐 혹시 모르니까 일단 데려가자. 아, 모크나이퍼. 이 친구도 지난번부터 떴는데 잡아가보자.
오! 아이, 프리저.
지금 너무 배부르신 거 아닙니까? 저거로 잡으셔야 하는 것 같은데.
프리저 따위는 줘도 안 가집니다. <gasps> 네크로즈마?
뭐야? 아, 네크로즈마. 오, 풀회복약 좋아요. 바디! 저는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포켓몬. 아, 이상한 사탕.
사탕. 자, 우선 여기 뭐죠? 기술 할아버지인데? 예끼 이놈들! 맨날 기술만 훔치는 녀석들이로군. 네, 오늘은 기술을 알려주러 온 것이 아니라 자네들에게 미션을 주러 왔다네. 바로 개체값 맞추기라네. 랜덤 포켓몬을 소환하여 자네들이 말한 100단위의 개체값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를 사용할 기회를 주겠네 라는데요? 우리가 100단위로 말하고 그러면은 소환을 해서 제일 근접한 사람이 기술 할아버지 쓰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자, 유타님 몇 백?
300.
300? 너무 무난한 거 아닙니까?
아, 이렇게 뭐 무난하게 가져야죠.
아니, 300 제외.
400입니다.
400? 그럼 저는 200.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오차범주가 가까우냐에 따라서 기술 할아버지를 쓰는 겁니다. 자, 포켓스토, 스폰 랜덤을 치면은, 자, 유타님 먼저 갈게요. 자, 저리를 딱 봐도 400 안 되죠?
에?
<laughs> 일단 오차범주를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어이!
에?
이 친구 종족값 405인데요?
찌리불다가 장어가요?
아, 잠깐만, 이거 레전드 아닙니까 이러면은? 뭐야?
405라고?
아니, 그럼 오차범주가 5기 때문에 제가 이길 확률은 저도 205나 200을 딱 맞춰야 돼요.
<laughs> 아니 무슨
뚜시!
어림없는 소리.
아, 이렇게 된 이상 유타님이 오늘 기술 매니아를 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 행운의 상자 횟수를 정해 볼 텐데요. 오늘 뭐 어떻게 먼저 뽑으시죠?
승리의 여신이 제게 미소를 짓는군요. 행운의 상자 한 개.
한 개. 그러면은 뽑을 필요 없죠? 제가 두 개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먼저 픽을 하시죠.
아, 오케이.
자, 그럼 첫 번째 상자는 1번 고래님 상자, 두 번째는 이민규님의 상자고요. 세 번째는 윤대현님의 상자입니다. 자, 유타님의 선택은?
하나가 나왔으니까 1번 고래님 고르겠습니다.
1번 고래님. 자, 한번 볼게요. 고래왕 6V 소환권. <gasps> 자, 그러면은 저는 이민규님 상자. 뭐야, 8세대 포켓몬 한 마리인데?
8세대 포켓몬 한 마리를 선택을 하는 겁니까?
뿅? 아무 포켓몬 한 마리 소환권.
와, 이거
좋았다. 하하하하. 자, 다음은 윤대현님의 상자는 뭐야? 루주라? 잠깐만. 루주라 소환권! 뽑은 사람 이름으로 변경. 기술은 겁나는 얼굴, 악마의 키스, 지진, 활용점정? 기술은 나쁘진 않아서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루주라 이름을 사주라로 바꿔야 되나? <laughs>
<laughs> 아주 그냥 치마 입고 나오시는 거 어떻습니까?
싫습니다만 사순이 모드는 자본주의에서만 나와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바로 행운의 상자 그리고 100레벨 포켓몬 세팅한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틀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 시청자분이 주신 사주라를 꺼냈고요. 유타님은 코바로온을 꺼냈군요.
아니, 사이님 포켓몬 루즈라라니 정말 우습군요.
아니, 루주라에게 지금 뽀뽀 한번 받아보실? 지진!
<laughs> 아, 잠깐만, 뽀뽀라며요.
하!
지진 뽀뽀다. <laughs>
바로 그냥 두들겨 패.
뭐야, 악마의 키스 이거 수면가루의 효과잖아. 와우, 좋아요.
아, 뭐야? 난 일어나 코바로.
두들겨 패볼까? 지진! 와! 환상의 포켓몬을 이긴 루즈라의 엄청난 힘.
루즈라 따위한테 지다니 말도 안 돼요.
자, 우와! 바로 전설의 포켓몬 칠색조를 꺼내시네 이분.
그리고 이 칠색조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뭐죠?
성스러운 불꽃.
악마의 키스! 아!
오이씨, 어디를 루즈라 따위가?
이럴 줄 알고 8세대 스타팅 델레레온을 데려왔죠. 자, 노려 맞추기!
바로 포켓몬 교체 보만다.
아니, 뚜시 급소 루나라! 제발 믿고 있다. 버텨라. 그렇지! 자, 루나라한테는 문포스가 있었습니다.
보스.
자, 칠색조를 다시 꺼냈군요.
성스러운 불꽃.
에라이 섀도레이! 아! 우와, 아파. 아니 뭐지? 잠깐만, 문포스! 안돼! 너무 약해.
뚜시.
에이씨, 화상이라니. 그걸 써야겠군. 에이, 풀 회복약! <laughs>
잠깐만, 바람 일으키고 마무리하려는데 풀 회복약이라고?
섀도레이!
신비부적.
뭐죠? 아, 방어태세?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섀도레이! 그렇지!
야.
좋습니다.
자, 다음 포켓몬은 네크로즈마.
아따매, 만나선 안 될 녀석끼리 만났구만. 한데 뭐 뭐야, 나 전용기 PP 다 썼네. 아, 이거 어떡하지? 코스믹 파워.
총알이 다 되셨구만.
아니 뭐 때린 건가요?
기술을 바꿨다.
코스믹 파워. 아, 뭐 오늘 루나라 에이스로 가야겠네요.
아, 야메로.
자, 이거 뭐 이길 수 있겠습니까?
픽을 잘못했구만. 안돼, 네크로즈마.
뚜시. 심지어 네크로즈마 특공도 떨어뜨렸어요.
야메로 배워가르기.
문포스. 문포스 마무리.
아, 여기서 나와주는 에이스 포켓몬
그렇지. 어? 후딘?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후디나이트를 얻은 메가 후딘!
잠깐만, 이거 빨리 정보 검색이 필요해. 메가 후딘은 아니 뭐지? 아, 뭐야, 에스퍼네. 에스퍼한테는 고스트지!
자, 안돼, 잠깐만, 안돼! 에스포 기술 썼다고!
아아아, 따라큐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아잉? 탈점이야 벗어주지. 야습!
액 리플렉터!
아, 반피밖에 못 가네? 아, 그래도 선제공격 나이스. 자, 야습 한 번 더. 아하!
뚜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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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림자 분신.
뚜시.
회피를 오지게 올려. 그림자 분신 한 번 더.
우와, 안 맞아, 이제. 맞질 않아.
야습! 뚜시! 자, 그림자 분신 2stack 따라큐를 이길 수 있을까?
아, 못 가오.
아니, 이럴수가. 초롱초롱 눈동자 공격 떨어뜨려. 한 번 더. 아!
아니, 공격을 어디까지 떨굴 셈이야.
<laughs> 욕심이었다. 아, 그렇다면은 이거 안되겠군. 오늘 8세대 전설 무겐다이넥스 <laughs> 이길 수 있습니까? 안다. 화염방사. 에? 기력이 덩어리?
기력이 덩어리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룰도 없지 않습니까?
칠색조를 살렸군. 통구이가 되어라.
꺄!
통구이가 되어라.
나와라 칠색조.
아하, 아무리 칠색조라도 무한다이노 이길 수 없다고. 다이맥스포!
아니,
화상 뭔데 안돼! 하필이면 크로스 포이즌. 아, 급소가 안 터지네.
포켓몬 교체.
다이맥스포! 오!
이걸?
우와!
나이스! 보만다 예측 안 했는데 드래곤에 꺼내주시네. 자, 다이맥스 4
야메로. 아, 네, 마지막 포켓몬이야.
뚜, 아니 뭐야, 기록덩어리 다 썼어요?
네, 다 써버렸습니다.
<laughs> 아이 뭐 끝장은 이 녀석으로 내야겠네요.
자식, 나를 무시하다니.
노려 맞추기 컷!
바람들이.
아니 우리 릴타 고릴타 형은 쓰지도 않았는디?
<laughs> 아니, 마지막 포켓몬 차라리 코리타라도 꺼내줬으면 얼마나 좋았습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걸 왜 저한테 주셨어요? 오늘 필요 없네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오랜만에 일반 럭블을 써봤는데요. 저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서로 간의 이 럭키블럭 컨텐츠의 연승가도 과연 누가 먼저 깨실 것인가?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존에서는 절대 지지 않아.
<laughs>
이게 뭐 서로 그냥 뭐 홈그라운드인가요, 따로?
아, 약간 홈구장이 있듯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그런 버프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회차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서빠!
유바.